21세기를 대표하는 문명 발전의 표본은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이 작은 기계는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영화, 음악, 전화, 마이크에 심지어 결제 기능까지 다양한 일들을 수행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다양한 기능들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예, 바로 전기에너지로 옵니다. 사실 스마트폰이라는 것은 자신이 받은 전기에너지를 다양한 에너지로 바꾸는 장치일 뿐입니다. 이런 전기에너지가 어떤 모습으로 전환되어 이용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유용한 에너지는 전기에너지입니다. 전기에너지는 다른 에너지로 쉽게 변환해서 쓸 수가 있죠. 첫 번째로는 우리가 스마트폰의 화면을 통해 영화를 보거나 또는 모니터나 형광등을 통해 전기에너지를 이 에너지로 바꾸게 됩니다. 이 에너지가 무엇일까요? 그렇죠. 바로 빛에너지입니다. 스마트폰은 전기에너지를 빛에너지로 바꾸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화면을 만드는 것이죠. 스마트폰은 음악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스마트폰 말고도 이런 스피커 같은 것들도 이 역할을 하죠. 바로 전기에너지를 소리에너지로 바꾸어주는 사례인 것이죠. 스마트폰은 진동이 떨리면서 전화나 메시지가 왔음을 알려줍니다. 똑같은 물품으로는 선풍기나 이런 놀이기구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것들은 전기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바꾼 것입니다. 즉 전기에너지를 이용해서 물건을 움직이니까 운동에너지로 바꾼 것이죠. 스마트폰은 쓰다 보면 조금씩 뜨거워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한 사례에는 전열기나 다리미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사례는 전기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바뀌게 된 것이죠. 이렇게 전기에너지는 다양한 에너지로 변하게 됩니다. 사실 그뿐만 아니라 그 반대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바뀌는 사례가 발전기라고 배운 적이 있습니다. 빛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것이 카메라 같은 물건들이 있죠. 또는 소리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것에는 마이크 같은 장치가 있고, 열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것은 많이는 없지만 열전 발전이라고 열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그런 기술도 있습니다. 어쨌든 전기에너지는 다양한 모습으로 변할 수 있고 또는 다양한 에너지로부터 얻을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